소중한 풍경이 있는 너와 나의 이야기 소풍. 여러분들 오늘이 드디어 열두 번째 소풍날이고요. 저는 스물한 살 수빈입니다. 드디어 기나긴 여름이 지나가고 소풍 가기 딱 좋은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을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첫사랑? 음, 옛 남자친구? 아, 가을 타나 봐요, 저. <laughs> 저 오늘은 제 외로운 마음을 달래줄 이 추억의 장소에 왔습니다. 과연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람이
혼자여도 좋지만 누군가와 함께라면 더 좋은 그곳.
바람을 타고 날아가고파
아름답게 핀 가을 꽃잎 하나하나에 소중한 추억이 아로새겨져 있는 곳, 바로 하동 북천입니다.
햇살이 비춰 햇살 속에 너의 손 꼭 잡고 떠나고파.
이곳 하동 북천, 오늘 기운이 팍팍 나는데요. 미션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주세요. 네. 오늘의 소풍 미션은 가을 낭만에 취하다 영상 제작하기? 아, 제가 영상은 많이 찍혀만 봤지 제가 카메라를 들고 영상을 찍은 적은 없거든요. 설렘 반 긴장 반 기대가 되는데 일단은 주킹 재료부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킹을 제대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킹 주세요. 음? 주킹 재료를 받고 이제 진짜 이 하동 북천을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실까요? 출발!
낭만이 가득한 하동 북천으로 떠난 가을 소풍. 그 첫 번째 장소는 가을로 곱게 물든 북천의 꽃밭입니다.
이야, 진짜 강아지 털 만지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여기 위에 보면 아침이라 아직 이슬이 맺혀 있는데, 물방울 이슬이 맺혀 있는데 반짝반짝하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우와, 약간 민들레 씨앗 같기도 하고 호 불면 날아갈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제가 핑크뮬리는 처음 보거든요. 근데 굉장히 이렇게까지 부드럽게, 뭔가 느낌도 부드러운데 생긴 것도 부드럽지 않아요, 여러분?
핑크뮬리의 꽃말 아세요?
또 핑크뮬리의 꽃말이 지금 제 상황이랑 똑 같는데요. 바로 이 그리움. 아, 잠깐 눈물이 나려. 눈, 눈에서, 눈, 눈에서 땀이 나려고 하네. 그리움이라고 합니다. 근데 핑크뮬리가 꽃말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아요. 그리움도 있고 뭐 고백도 있고. 이 가을 타는 저에게 딱 어울리는 이 꽃말이 핑크뮬리야. 아, 너도 그리움이 많구나. 아유. 향기는 나지 않지만 이 보고 있으면 핑크핑크하고 뭔가 피치피치 복숭아 같은 향이 날 것 같고 뭔가 아기자기한 향이 날 것 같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보고 있어도 그렇죠? 음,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또 미션을 받았잖아요. 또 이 예쁜 핑크뮬리를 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피디님, 어떻게 찍어야 영상을 잘 찍을 수 있을까요? 꿀팁 하나만 주세요.
이쁜 걸 찍으면 돼요.
이쁜 걸요? 그럼 이걸 찍으면 돼. 제 이거 셀카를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오늘도 뭐 단호박을 드시고 오신 피디님. 어, 그리고 여러분 오다 보니까 핑크뮬리 옆에 또 억새가 있네요. 언뜻 보기 갈대 같기도 하죠, 여러분. 갈대랑 억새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또 이쪽 유식한 척을 좀 해볼게요. 공부해왔거든요. 억새는 이 육지, 이 제가 밟고 있는 육지에서 나는 게 억새고요. 갈대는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강이나 바다에서 나는 게 갈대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저한테 들었으니까 딴 데 가가지고 아는 척 좀 하세요. <laughs> 그 역시 가을 하늘. 아, 여러분들 여기에 굉장한 명소를 하나 찾았어요. 핑크뮬리 안에 백일홍 꽃들이 피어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제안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진 찍기 좋은 명소 세 곳을 소개해드리면 저한테 뭐 간식 같은 거 없을까요, 오늘? 간식이나 힌트를 주시는 거 어때요?
세 군데 다 소개해 드리면은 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제 이름을 걸고 정말 좋은 세 곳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빈이가 제안하는 사진 촬영 명소 세 곳, 과연 어딜까요?
사진을 위해서 저의 오늘 비주얼 따윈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진짜, 진짜 인생 사진 하나 건졌습니다. 와, 이거 통과 안 시켜주시면 진짜 하, 아니에요. 어때요, 피디님?
네, 하나 인정해 드릴게요.
으아, yes. 그러면 다음 명소를 찾으러 빨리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따라오세요. Follow me.
두 번째 사진 촬영 명소는 바로 여긴가요? 탁 트인 하늘 아래 하얀 소금이 흩뿌려진 듯한 북천의 메밀꽃 필 무렵 풍경입니다.
하, 여러분, 이 책에서는 이 메밀꽃을 소금을 막 뿌려둔 것처럼 비유를 했잖아요. 근데 저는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약간 팝콘 같지 않아요, 여러분? 팝콘? 암! <laughs> 근데 여기 메밀꽃에도 이슬을 머금은 아, 으, 으, 벌이 너무 많네요, 여러분. 어우, 만지진 못하겠고. 음, 아! 여기 딱 사진을 <laughs> 찍으라고 사진을 찍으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여기 앉아서 두 번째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 자, 앉아서 하나, 둘, 셋. 사진 어떻습니까? 통과입니까?
네, 두 개 인정해 드릴게요.
아! 역시. 아, 세 번째 명소는 어디를 갈까요? 그래도 하동 북천하면 코스모스 꽃밭 아니겠습니까? 그쪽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Let's go! 빨리 오세요. 세 번째 명소! 코스모스야 기다려!
가을엔 역시 한들한들 코스모스죠. 길가에 핀 코스모스 쉽게 볼 수 있다고 눈여겨보지 않았다면 하동 북천에선 달리 보일 겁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쁜 코스모스도 그런 꽃이거든요.
코스모스 밭 명소가 어딜까나. 역시 꽃밭은 꽃 안에 들어가서 꽃처럼 찍어야 명, 명사진이죠. 한번 저쪽으로 들어가서 찍어볼게요. 이치! 여기서 꽃들이랑 같이 하나, 둘, 셋. 코스모스 밭에서 마지막 세 번째 사진까지 합격받았습니다. 그러면 간식을 받아야 되는데 간식이 뭐예요? 간식 뭐예요?
조금 이따 드릴게요.
아, 왜요? 지금 주시면 안 돼요?
다 준비해 놨습니다.
아, 그러면 굉장한 걸 준비하셨나 본데 제가 나중에 간식 꼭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진짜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 예쁜 코스모스 밭을 조금 더 구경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떠나시죠! 고고!
맛있는 간식도 획득했으니까 맘 편히 둘러보자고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와, 진짜 예쁘다. 형형색색. 엄마, 벌들도 코스모스 피었다고 여기저기서 모였네요.
혹시 코스모스 한글 뜻 아세요?
우주잖아요. 그거 전 알고 있죠.
우주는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 우주는 행성, 별, 별들로 이루어져 있죠.
코스모스 한번 자세히 봐보세요.
왜요? 무슨 연관성이 있나?
요거 안에 뭐 보여요?
안에 꽃이랑 <gasps> 와! 소름! 와! 그런 깊은 뜻이! <gasps> 와, 저, 여러분 저 시-, 지금 살짝 소름 돋았어요. 왠지 아세요? 여기 자세히 봐보세요, 여러분. 제가 아까 별이라고 했죠? 코스모스 자세히 보면 안에 별들이 박혀져 있어요. <gasps> 와, 잠깐만. 닭살 돋았어. 그래서 코스모스, 별, 우주, 안에 별이 있어서. <gasps> 와, 진짜. 아, 이 사람들은, 사람들의 생각 어디까지 이렇게 뻗쳐나가는 건지, 와, 진짜, 진짜 소름 돋았어요. 이거 아시는 분들 몇 없을걸요? 근데 이것도 어디 가서 아는 척 하세요, 여러분. 아, 진짜 소름 돋았어. 오, 소름 돋았어. <gasps> 하, 또 코스모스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제가 또 N행시 장인이잖아요. 코스모스 사행시를 해보겠습니다. 운 좀 띄워주세요.
코,
하, 이 코스모스들도 다 지 짝이 있는 것 같은데
스,
스물한 살이 청춘 나이에 나만 없네. 아,
모,
모두 다 짝이 있겠지? 나만 없는 건가?
스.
아, 외롭다. 어때요? 제가 이렇게 영혼까지 갈아서, 제 외로움까지 갈아서 넣은 N행시, 사행시 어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뭐 없나요? 뭐 없어요?
없어요.
저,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아, 아쉽네. 코스모스나 찍어야지. 아이.
텅 빈 마음은 어떻게 꽃으로라도 채워보시겠어요?
아, 여러분들 제가 꽃밭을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파서 또 이 명당을 찾았습니다. 제가 오늘 도시락 그러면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볶음 김치랑 볶음 멸치, 달걀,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옛날 소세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옛날 소세지를 먹기 좋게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다 잘라주었고요. 계란물을 묻혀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을 하나 깨트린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계란물을 다 묻혔고요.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주인공인 이 소세지까지 다 구워봤습니다. 그러면 이 재료들을 이 밥통 위에 얹어 볼게요. 그 전에 자, 계란 후라이가 빠질 수 없죠. 계란 후라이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빈이의 옛날 도시락이 완성되었습니다. 오! 추억도 새록새록 돋고 맛도 영양도 너무 좋은 옛날 도시락, 저희 부모님께도 한번 해드려야겠어요.
제가 옛날 도시락이라고 하고 싸웠잖아요. 근데 옛날 도시락이 좀 이렇게 섞어 먹는 거긴 한, 하니까 뭐 모양은 상관없겠죠? 옛날 도시락이니만큼 제가 숟가락도 챙겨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옛날 도시락 맛있게 먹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햄을 반으로 다 나눠주세요. 소세지를. 그다음에 이 달걀, 이 반숙 보이세요? 반숙? 달걀은 꼭 반숙으로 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했은 상태에서 제가 또 옛날 도시락 통은 준비를 못했지만 대충 느낌은 나도록 흔들어줍니다. 자, 펼쳐보도록 할게요. 과연! 짜잔! <laughs> 제가 원하는 그림대로는 안 됐지만 한번 그래도 맛은 있을 거라고 보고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음! 여러분! 제가 여태껏 싸온 도시락 중에 제일 맛있어요. 음! 제 뒤에 보면 핑크뮬리랑 아까 봤던 메밀꽃들이 쫙 펼쳐져 있고 이 바람도 살랑살랑 부니 와, 저 옆에 분수대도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경치나 풍경들 다 말씀해 드렸잖아요. 저희 또 피디님들께서 다 찍어서 보여드릴 거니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이 즐겼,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계속 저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배불러. 여러분, 오늘도 완뚝 했습니다. 아, 도시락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 완뚝 다음에 이어지는 거 생각나시, 생각난 거 있지 않아요? 바로 이 보물찾기! 오늘은 또 어떤 특별한 보물찾기가 있을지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긴 한데요. 그러면 저랑 같이 보물찾기 하러 가보실까요? 따라오세요. 야! 오케이. 자, 하나. 하나 찾았습니다. 정말 이거는 뭔가 쉬운데 숨겨주신 걸 보니까 꽝인 것 같기도 하고. 두 개 찾았어요. 아, 세 개. 세 개 찾았고요. 아, 또 몇 개는 정말 어려운데 숨겨주셨을 거예요, 아마. 제가 어, 보물찾기 십이 회차 고수가 됐습니다. 어, 벌써 끝이야. 아, 이럴 수가. 네, 오늘 저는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찾았고요. 그럼 이것들을 가지고 제 영상을 꽉꽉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을 찍을 장소로 이동을 해볼까요? 따라오시죠. Let's go!
추억의 가을 소풍 마지막 장소는 옛 부천역입니다. 손잡고 기찻길을 거니던 설렘, 낡은 역사에서 누군가가 타고 올 기차를 기다리던 그날의 기억, 그 모든 추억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옛 부천역으로 지금 함께 가시죠.
네, 지금 기차에 탑승했는데요. 아, 맞다! 아까 기차에 탑승하면 제가 아까 간식권 얻었잖아요. 얼른 드세요. 뭐예요? 뭐예요? 아, 아, 달걀이랑 사이다. 너무 올드하신 거 아니에요? 저 또 뭐 거창한 건 줄 알고 진짜. 아, 그럼 일단 주셨으니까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달걀, 삶은 달걀 하면 떠오르는 게임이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바로 가위바위보 해서 이 달걀은 또 머리로 깨는 게 제맛인데, 아, 피디님, 저랑 가위바위보 해서 진 사람 머리로 깨는 거 어떠십니까?
네.
아싸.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거 또 말한 사람이 걸린다고. 이 또 세로로 깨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세로로 절대 안 돼요. 한 방에 가겠습니다. 이거 한 방에, 한 방에. 아! 너무 아파. 아, 여러분 보시다시피 계란은 완전 풍비박살이 났고요. <laughs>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란 깎고.
음, 음, 역시 계란은 한 입에 넣어야 맛있어. 음. 저는 잘 모르는데 항상 엄마랑 아빠랑 기차 여행 가면 이 삶은 달걀이랑 사이다가 이 기차의 낭만이라고 들었거든요. 저는 오늘 이 낭만을 한꺼번에 즐깁니다. 기차는 또 이 빵빵 울려주는 게 제맛이죠.
하지만 가을만 방학이 없어. 그게 너무 이상했었다면 어린 맘에 분했었다면 웃었지. 넌 어렸을 때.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기차역 종착점이자 이 레일바이크의 출발점에 다 왔습니다. 와! 우와, 날씨 정말 죽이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제 기차로 왔던 길을 다시 레일바이크를 타고 간다고 하니까 저는 그 터널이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일단 레일바이크 타러 가볼까요? Let's go! 우! 출발! 우! 저기 호랑이 동굴이 있어. 호랑이 입속으로 들어가야 돼. 와, 근데 저거 진짜 호랑이 입속 같아요, 진짜로. 호랑이 동굴로 들어간다! 아! 우, 우, 호랑이 동굴로 들어왔어요, 여러분. 만들에 나는 취해버렸어. <laughs> 여기 가기 전에 차려버렸어. 우! 반짝반짝반짝. 여러분 기대하세요. 바로 불빛! 우! 이제 또 가을에 보는 겨울! 겨울 눈을 볼 수가 있네요, 여러분. 어. 이 동굴 속에서는 이 사계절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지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우와! 또 이 무지개 빛을 보니까 또 한 여름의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봄, 여름, 겨울 다 느낄 수 있었는데 이 다음에는요, 진짜 무지개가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짜라란! 우와! 대박! 와, 지금 제 앞에 정, 전경이 완전 진짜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진짜 예쁩니다. 짠! 와, 와, 우, 자연으로 나왔습니다. 야, 이제 탐험의 세계가 끝났고 진짜 자연으로 나왔습니다. 이제는 경치, 이 아름다운 경치들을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신나게 페달을 밟으며 북천의 꽃밭 속을 내달리는 기분, 삶은 달걀을 먹다가 막힌 목이 한 번에 뻥 뚫리는 그런 기분이라고 할까요?
일단은 동굴에서 나올 때 되게 아쉽고 섭섭했는데 이 자연은 자연대로 또 예쁜 멋이 있더라고요. 아, 옆에 백일홍 보세요, 백일홍. 이야, 진짜 가을이 진짜 온 것 같아. 아, 아쉽게도 아이 벌써 도착을 해버렸네요. 아까 찍은 사진이 잘 나왔나 궁금한데 한번 보러 가볼까요? 따라오세요. 아까 제가 예쁘게 찍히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막 이렇게 머리도 쓸어 넘기고 잘 나왔나? 아! 어, 뭐야! <laughs> 잠시만 여러분. 잠시만요. 아니, <laughs> 제가 사진을 예쁘게 찍, 찍으려고 그 제가 어디 센서가 어디 있는지까지 알아놨는데 이, 이게 뭔, 뭔 일이래? 사진은 조금 아쉽게 나왔지만 이 자연과 이 경관들을 제 눈으로 예쁘게 담았으면 된 거죠? 아, 그리고 아까 미션이 우리 영상 만들기였잖아요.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까 보, 보물찾기에서 찾았던 그 대신해주기 찬스를 이제 제작진분들께서 편집을 대신해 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비지엠은 음, 아이유님의 가을 아침으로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드론 찬스는 제가 아까 머물렀던 그 장소를 다 찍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죠? 아시죠? 그럼 저는 다음 소풍 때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든든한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선.
코쓱 머쓱한 소풍. 오늘은 하동 북천으로 소풍을 떠났다. 도착하자마자 소복하게 피어있는 꽃들이 나를 반갑게 맞아주었다. 처음으로 기차도 타고 레일바이크도 타봤는데 그곳에서 본 가을 풍경과 분위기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 오늘 가을 소풍은 적적한 나의 마음을 달래준 완벽한 하루를 만들어주었다. 수빈이의 열두 번째 일기 끝!